이재명 대통령이 4일 중국으로 출국했습니다. 국빈 자격의 3박 4일 공식 방문으로 5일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과 정상회담을 갖습니다. 한국 대통령의 중국 국빈 방문은 2017년 이후 약 9년 만입니다. 지난해 경주 에이펙 정상회의 이후 두 달여 만에 재회이기도 합니다. 이번 방중은 한중 관계를 전면 복원하고 실용 외교의 성과를 가늠할 시험대로 평가됩니다. 이 대통령은 베이징 도착 직후 재중 동포들과 만찬 간담회를 갖고 다음 날 한중 비즈니스 포럼에 참석합니다. 이 자리에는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, 최태원 SK그룹 회장, 정의선 현대차그룹 회장 등 200여 명의 경제사절단이 동행합니다. 핵심 일정은 5일 열리는 정상회담입니다. 경제협력을 첨단기술 중심의 수평적 협력으로 전환하는 방안과 함께 한반도 비핵화, 한한령 해제 등 민감한 현안도 논의될 예정입니다. 이후 이 대통령은 상하이로 이동해 스타트업 서밋과 임시정부 청사 방문 일정을 소화합니다. 이번 방중, 한중 관계의 방향을 가를 분수령이 될지 주목됩니다.